안녕하세요. 알제알제입니다. 나이 드는 것이 두렵다. 혼자 사는 건 외롭다. 한때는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알 것 같습니다. 나이듦 또한 나 자신을 알아가며 성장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오늘은 어느 신경과 의사의 책에서 읽은 혼자서도 활기차고 나답게 나이 드는 방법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류수즈라는 여의사가 있습니다. 그녀는 대만의 저명한 신경과 전문의이자 치매 및 노년 건강 분야의 권위자로 유명하죠. 임상과 연구, 교육을 넘나들며 활발한 활동했습니다. 또 스스로 여러 건강 문제를 겪으며 의사이자 환자의 관점으로 꾸준히 저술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이야말로 우리에게 어떻게 나이 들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류슈즈는 나이 드는 것은 성장해가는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인생은 봄에 밭을 갈고 여름에 작물을 심고 가을에 수확하고 겨울에 저장하는 사계절과 같다고. 젊을 때 일군 것을 나이 들어 축적하는 것인데 어떻게 축적하느냐를 이야기하죠. 신체활동, 지적활동, 사교활동을 꾸준히 하고 매사를 긍정적인 보는 습관을 기르길 권유합니다. 구체적으로 자신이 매일 실천하는 6가지 루틴을 알려줍니다. 첫째, 최소 40분 걷기. 신체활동이 건강한 노후의 필수 조건이지만 무리한 운동은 금물. 둘째, 지식 쌓기. 대단한 일이 아니라 책이나 신문을 읽는 것을 말합니다. 셋째, 나를 사랑하기. 류수즈는 맛있는 것 먹기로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넷째, 남을 돕기. 혹시 어떻게 돕지? 하며 자원봉사를 생각하시나요? 이것 또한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만나는 사람에게 좋은 말이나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해야 할 일 하기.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해냄으로 주변에 도움이 되고 스스로도 자긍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째, 감사하기. 대중교통에서 자리를 양보받을 때처럼 작은 일에 감사합니다. 매일 저녁 류수즈는 6가지 항목이 적힌 리스트에 작은 메모를 하며 하루를 돌아봅니다. 또 첨단 기술을 적극적으로 배우길 권합니다. 소셜 미디어를 활용해서 정보를 받아들이고 친구와 가족들과 활발하게 소통합니다. 류수즈 자신도 75세에 배워 직접 녹음, 편집 과정을 거쳐 팟캐스트를 운영하신다니 대단하죠. 나이 들어도 뇌는 여전히 배우고 변합니다.
용불용설이라는 말 아시나요? 자주 사용하는 기관은 발달하고 그렇지 않은 기관은 퇴화한다는 학설인데 많은 의학 연구, 특히 뇌신경학에서 그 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 새로운 기술, 새로운 관계. 그건 젊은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는 언제든 배우고 적응하고 다시 피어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길 권합니다. 몸의 변화가 느껴질 때 자가진단이나 인터넷 의료 정보를 믿기보다 의사를 직접 만나보고 치료를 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행복하세요.
류수즈는 시간의 흐름에 순응합니다. 건강한 의사에서 환자로 변화하는 자신을 받아들이고 그 변화를 인정합니다. 누구보다 혼자, 때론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혼자이기에 외로움도 있지만 자유로움도 있다고 해가 지기 전에 하늘에 가득 번지는 저녁 노을은 혼자 감상하든 온 가족이 함께 보든 아름다운 건 매한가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보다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죠. 당신이 노년의 삶을 보는 태도가 당신의 노년을 결정합니다. 어떤 모습을 생각하시나요? 혹시 하고 싶은 일이 있었는데 머뭇거리고 계신가요? 오늘 한 가지라도 새로운 일을 해보세요. 낯설지만 새로운 길로 걸어보는 것, 처음 가보는 카페에 앉아보는 것. 그 순간 뇌는 나는 살아있다고 말합니다. 채널 알제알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도 맘껏 해주세요.